네, 여기 제가 치과에 왔는데 치과가 폐업을 하고 카페로 완전 전환. 원래 반절은 카페, 반절은 치과인데 완전 다 지금 그치, 이게 다 카페로 돼버렸네. 다 원래 이빨 때문에 약간 여기 내 단골 원래 치과 자리야. 원래 여기에 여기 누워있고 이렇게 한 거 있죠. 그게 있던 자리야 이게. 예전 여기서 스케일링 많이 하고 딱 이 자리에서 스케일링을 많이 했어요. 지금 뭐 하냐면 uploading하고 있어요. 아까 여기서 그 자리에서 촬영을 하고. 자, 좀 이따 이제 6시 넘어서 찜질방 가는데 지금 5시가 다 됐네. 1시간 남았네. 1시간 동안 저기 짬을 내서 어떻게 해요. 저 원래 문수봉 올라오는데 시간이 많이 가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 온 김에 그냥 카페는 폐업했고, 아, 카페래. <laughs> 치과는 폐업해서 볼일 못 보고, 여기 카페 앉아서 강의를 할까 해요. 근데 질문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다들 역시 돈 이야기. 다들 질문을 들었는데 다 역시 돈 얘기야. 제일 인기가 좋은 게 주식 통찰 강의야. <laughs> 돈 얘기니까. 네. 돈만 있으면 살기 좋은 세상이죠. 그럴 것 같죠? 그렇지 않아. <laughs> 그건 없는 사람들 이야기. 돈 많은 사람들이 저기 만석구는 만 가지의 저기 고민이 있고 천석구는 천 가지의 고민이 있다는 말이 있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데 이게 거부들이 있어. 거부들이 굉장히 고통스럽게 살아. <laughs> 고통스럽게. 여러분 생각에는 오씨 뭐 고통스러워, 뭐 돈 막 쓰고 다니고 했는데
다섯 명이면 저쪽에 앉아야 되나?
5명 내가 절로 가야 하나?
어, 네 명이지? <laughs> 다섯인 줄 알았어, 언니.
내가 절로 비켜줘야 하나? 아, 여기 자리 비켜줘야
네? 그러게요. 금방 할까요, 언니? 언니 안에는 처음 앉아보네.
아.
밖에 앉을까?
그래야. 그래요, 그래야. 자, 이게 다들 지금 어디 주식 돈 얘기. <laughs> 제가 주식 통찰 강의에서 주식뿐만 아니라 이게 부동산이나 다른 저기 사업이나 이런 것도 예시로 해서 설명을 많이 해요. 많이 해줘요. 많이 해주죠. 좀 약간 이게 좀 넓게 알아야 돼. 그래야 보여. 이게 숫자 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숫자, 컴퓨터 보면서 이게 차트 보야 숫자 아무리 분석해봤자 한계가 있어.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어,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이게 돌아다니면서 현장도 좀 보고 그래야. 틀려, 틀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냐 주식 투자라고 거부들의 그 고민 얘기 <laughs> 듣고 싶지 않다고 나는. <laughs> 그래야? 알았어. 거부들의 그 저기 고뇌를 갖다가 듣고 싶지 않대야. 우리 돈 벌고 싶대야 나는. <laughs> 아이 머리가 아프네. 이게 좀 여러 자산 시장을 좀 깨야 돼 약간. 그래야 돼, 그래야 돼. 내가 봐도 그게 맞아. 아니 워렌 버핏은 주식 말고는 딴 거 안, 집도 한 채밖에 없다는데요. 그 양반은 그쪽에 이제 저기 도통을 한 거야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사람한테는 그게 맞아. 그게 맞아요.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좀 얘기하면 전반적으로 알아야 돼. 그러면 그 사이클이 있어요. 사이클이 있어. 그 자산 사이클이 있어. 그 자산 사이클을 그때그때 탈 수가 있어. 근데 주식에다가 예를 들어서 몰빵을 하잖아. 그럼 사이클을 못 타. 못 타요, 못 타. 그래서 이게 주식 쪽으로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 사이클을 피해야 돼. 대폭락 시기 한 번씩 와. 그게 언제일지 모르지만 와. 그러면 그때 어떻게 되냐? 빨리 빨리 주식을 현금으로 바꿔놔요. 너무 당연하죠. <laughs> 대폭락이 되면 모든 종목이 다 떨어져. 어. 패닉 상태가 어떻게, 시장이 패닉 상태, 대폭락 상태가 오면 어떻게 되냐? 다 떨어져. 많이 떨어지냐, 덜 떨어지냐 다르지 다 수직으로 떨어져. <laughs> 그때는. <laughs> 예외 거의 없어. 예외 없이 다 떨어져. 수직으로 다 떨어져. 그럼 어떠냐? 그 사이클을 갖다 미리 딱 알아내. 알아내, 알아내. 그럼 어떠냐? 딱 빠져나와, 빠져나와. 빠져나와서 어떻게 되냐? 보통 이런 저기 주식 투자하는 전문가들은 어떠냐? 채권으로 돌려. 국채로 보통 돌려버려요. 왜? 현금으로 가만히 있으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저기 이 돈이 안 벌리잖아. 현금을 그대로 싸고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냐? 주식을 빼가지고 현금으로 있으면 이 상태로 어떻게 냐? 최소한 수익을 나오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어떠냐? 국채로 돌리는 거야. 그래서 주식 전문가들이 채권 국채 쪽으로 많이 해. 국채 쪽 국채. 왜냐면 회사채는 손대면 안 돼. 폭락시기에 회사채도 회사채가 더 작살. <laughs> 회사채가 작살나. 그래서 이거는 저거야. 그래서 회사채는 회사채로 안 사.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씨 회사채가 이자가 더 좋은데 그거 사면 되나 하자. 주가가 폭락이 되면 회사채도 작살이 나 그때. 그럼 어때? 회사채 사면 그럼 어때? 안전한 국채로 사야 돼. 그래 이렇게 해서 그 하락 모멘텀을 피해 보통.
피해요, 피해. 그럼 자산 시장이 어디는 풍선 효과를 확 올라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데서는 자산 사실이 수축이 돼. 그럼 어떠냐? 풍선 효과로 딱 올라가는데 가격이 비싼 거야. 이때 팔아. 그럼 어떠냐? 다른 자산 시장에 수축 현상이 일어나. 그러면 어떻게 이걸 사는 거야. 그래서 여러 자산 시장을 로테이션을 돌릴 줄 알아야 돼. 알아야 돼. 이게 명동 콘선트는 기본적으로 그걸 다 해. 명동 콘선트 비밀이야, 이게. 이 양반들은 어떠냐? 주식, 채권, 기본이 채권이야, 얘네들은. 명동 콘선트. 약간 옆으로 새야겠네. 원래 이야기가 <laughs> 아닌데, 약간 옆으로 새게. 명동 큰손이 전 세계 지하시장을 거의 거머쥐고 있어. 사람들이 잘 몰라. 거머쥐고 있어, 거머쥐고 있어. 그 중국의 지하시장도 다 보면 주인이 다 누구냐? 앞에 바지 사장들 다 내서, 그 왕서방들 다 바지 사장을 내서, 그럼 뒤에는 누구였냐? 다 명동 사람들이야. <laughs> 몰랐지, 몰랐지. 이게 몇천 년 역사야, 이게. 이게 명동 사람들이 보통 양반들이 아니야, 이 양반들이. 그러면 그 가문의 비기가 있어. 그럼 어떠냐? 자산 시장이 로테이션을 이렇게 돌아가. 자산 시계가 있어. 그러면 이게 돌아가, 얘네들. 그러면 어떻게, 한 바퀴가 돌면 어떻게 되냐? 막 더블, 더블로 재산이 늘어나. 늘어나, 늘어나, 이 사람들은. 근데 나도 그걸 안 해봐서 그래. 이걸 직접 한번 해봐서 경험을 해봐야 돼. 근데 나는 경험치가 없어. 예전에 전생에는 많아. 근데 요번 생에는 내가 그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 틀려요, 틀려요. 예전 상황하고 지금 상황하고 틀려. 예전 광개토 대왕 때하고 지금하고 같아? 틀려. 옛날에 광개토 대왕 때도 그걸 많이 했어, 내가. 했어요, 했어요. 근데 국가에 보면 국가에 국고가 있어. 국고를 갖다가 불려요. 불려요, 불려요. 군대를 양성하려면 국고가 꽉 차야 돼. <laughs> 너무 당연하지. 그럼 그 국고를 불려야 돼. 그럼 불리는 방법이 있어, 그게. 있어요, 있어. 원래 그게 내려와. 그게 원래 연씨 가문에서 내려오는 그 비기가 있어. 예, 고구려의 국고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예전에 그 소서노의 그 삼각 무역이 있죠. 이것도 있고 자산 몇 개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떻게 불려요? <laughs> 이것도 옆으로 이거 어디까지 세야하는 거예요? 잠깐만 끊고 갈게. 이거 잠깐만, 이거 됐나? 자, 이거 좀 보고. 그게 있어요, 그게 있어요. 왜냐, 소서노의 삼각 무역으로 해서 추몽 때 그 되게 그 세수를 많이 확보를 해. 그때 세수를 많이 확보해.
근데 나중에 저기 소서노가 이제 독립을 하죠. 그냥 원래 자기 첫째 아들 비류를 다음 왕으로 올리기로 원래 약속이 돼 있었는데 주몽이 약속을 깨. 왜? 생각지도 못한 숨긴 자식 아들이 나타난 거야. 그게 유리왕. 그러니까 자기 혈육인 유리왕을 다음 태자로 이제 봉인을 한 거야, 이제. 그러니까 소서노가 열 받잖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나 자기 비류랑 온조들 데리고 어떻게 나가가지고 나라를 하나 세운 거야. 그게 백나라, 제나라야. 그때 나갈 때 어떻게 되냐? 그 삼각 무역권을 갖다가 다 들고 나가요, 소서노가. 그 소서노가 만들어놨어, 그걸. 삼각 무역권을 들고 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뒤로는 어떻게 되냐? 삼각 무역을 하는데 예전에 고구려 왕실에서 직접 춘천까지 가서 저기 소금하고 소금하고 약재하고 바꿔. 그럼 그 약재 들고 어떻게 하냐? 저기 상하이로 가서 양쯔강 위로 가서 부자들한테 직접 팔아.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비단이나 뭐 금땡이로, 비단으로 바꿔와. 그러면 고구려 가서 그 비단을 비싸게 팔아와. 이거 한 바퀴 돌면 어떻게 하냐? 백배 장사야, <laughs> 백배 장사야. 그거 한 바퀴 돌면 백배 장사야. 어메 모기가 그냥 테러를 하려고 해, 나를 갖다. 쌀밥 모기. 나중에 그걸 갖다가 어떻게 되냐? 그게 원래 고구려 초기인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 그걸 나중에 주몽이 미안하잖아. 자기가 배신을 때렸잖아. 원래 비류를 갖다가 다음 왕으로 올려주기로 다 약속을 했는데 본인이 약속을 깬 거야, 주몽은. 그죠? 미안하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소서노가 어떠냐? 자기 자식들 데리고 나가서 나라를 세워. 그게 백제하고 제나라야. 백나라와 제나라야. 예전에 다 설명드렸죠. 그때 나갈 때 어떻게 하냐? 그 삼각 무역권을 갖다가 가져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벌기는 벌어. 고구려에서 장사를 해. 그럼 어떻게 장사하냐? 소서노 상단에서 어떻게 하냐? 저기 고려 왕실로부터 직접 소금을 사와. 소금을 사. 그럼 고려 왕실에는 소서노 상단에다가 소금을 팔아. 그럼 어떠냐? 소금 광산에서 저기 그냥 저기 쉽게 말하면 죄수들이 있어. 죄수들 갖다가 강제 노동을 해서 그걸 캐게 만들어. 돈, 어차피 이게 땅 짚고 헤엄장 치는 장사야, 그 당시에. 그럼 죄수들이 있어. 그럼 얘네들을 어떻게 되냐? 그냥 깜빵에, 예전에는 깜빵, 지금 깜빵에다 넣지. 예전에 어떻게 되냐? 광산에서 강제 노역을 시켜요, 죄수들을. 그 형량을 받은 만큼. 예전에 3년 형량을 받아서 3년 동안 그럼 소금 광산에서 강제 노동을 <laughs> 시키는 거야. 그럼 매겨지고 재워지기만 하고 강제 노동을 하는 거야, 3년 동안. 그럼 내가 1년형을 봐서 1년 동안 강제 노동을 하는 거야, 거기 가서. 그럼 그런 죄수들을 갖다가 어떻게 하냐? 소금 광산에다가 소금을 캐내게 해. 그럼 소금을 캐내면 어떻게 되냐면 고구려 군사들이 어떻게 보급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수레 같은 거를 어떻게 그 죄수들이 저기 캐낸 그 소금을 갖다가 어떻게 가지고 국내성으로 가져와.
그럼 국내상에서 어떻게 되냐? 왕실에서 직접 상인들한테 팔아요. 예전에 직접 소서노 때는 갔는데 소서노가 그 상각무역권을 가져가. 그럼 소서노가 어떠냐? 소서노가 나중에 이제 나라를 세웠잖아. 소서노 상단에서 어떻게 되냐? 거기 고구려 왕실에 직접 가가지고 소금을 대량으로 사와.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저기 추천 가서 약재하고 <laughs> 바꾸고 약지강으로 가서 어떻게 돼? 비단으로 바꿔가지고 다시 고구려 비단을 비싸게 팔아먹어. 고구려하고 내륙에다가 부여 안쪽에다 팔아먹어. 예, 그럼 고구려 가면 주몽이 할 말이 없지. <laughs> 주몽이 배신했잖아. 연씨가문으로 약속을 맺었어. 원래 연씨가문의 연타발이 고구려의 왕이 첫 초대 태조 왕이 달라했어 얘가. 근데 어떠냐? 주몽이 더 공이 세니 공이 더 높으니까 얘한테 뺏긴 거야 그 당시에 연타발이. 이건희 회장이야 이 양반이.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하냐? 나중에 혼인 동맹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연씨가문하고 추몽하고 어떻게 결혼을 한 거야 그 당시에. 근데 이미 소서노가 연씨가문 소서노가 어떻게 자식이 두 명인가 세 명인가 두 명이 더 있을 거야. 밑에 그 딸도 있었을 거야 아마. 몇 명이 더 있었어. 쉽게 말하면 어떻게 냐, 과부하고 총각하고 결혼. 근데 총각도 아니야. 얘도 총각도 아니야. 주몽도 여자 많이 후리고 다녔어. <laughs> 정식으로 결혼만 안 했을 뿐이지, 동거하고 여자 후린 거 하면 겁나게 많이 하고 다녔어. 근데 나중에 예전에 어떻게 되냐, 자기도 몰랐던 거야. 자기도 자식이 있는지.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몰래 낳은 거야 그걸 갖다가. 좀 약간 사귀었다고 그냥 동거했다고 그냥 잠깐 동거도 아니야. 하여튼 사귀었던 여자애가 나중에 그걸 몰래 낳은 거야 그냥. 주몽 몰래. 그러니까 나중에 저기 네 아버지다. 고구려의 왕이 너희 아버지다 하니까 <laughs> 유리가 나중에 어떻게 찾아가지고 아버지 해가지고 어떻게 네가 내 아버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주몽이 나중에 어떻게 태자를 갖다가 어떻게 생각지도 못한 유리가 나타나니까 유리한테 그래서 두 번째 왕이 어떻게 저기 두 번째 왕이 유리왕이야. 그래서 이때 어떻게 되냐, 그 삼각무역권을 소서노가 가져가요. 이제 그에 대해서 추몽이 입이 100개라도 할 말이 없잖아. 약속을 주몽이 먼저 깼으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저기 소서노가 저걸 해. 그럼 국내성까지 가져오라고. 국내성에서 왕실이 소금을 부여하라고. 그 왕실 창고가 있어. 소금이 겁나 많아. 그럼 우리가 그걸 사갈 테니까. 그러면 어때? 그러니까 팔으라고. 그럼 어쩌면 고구려 입장에서는 그냥 소금 광산에서 공짜로 파서 그냥 비싸게 파는 거야. <laughs> 어차피 저기 고구려 주몽 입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남는 장사야. 그러니까 나중에 그 삼각무역권이 제나라 쪽으로 넘어가. 정확히 제나라 쪽으로 넘어가는 거야.
예, 제나라 쪽이 얘들이 상제가 뛰어나, 걔네들이. 제나라 쪽이. 제나라 쪽 상제가 뛰어나고 제나라 쪽으로 그 상각 무역권이 넘어가. 그래서 제나라가 굉장히 부유한 나라가 된 거야. 그것 때문에. 어? 그럼 고구려는 뭘로 해서 풀려요? 이게 연씨 가문에 그 있어요. 연씨 가문이 그 상 먼저 이게 무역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첫 번째야. 그럼 어떠냐? 자산을 축적하는 방법이 얘네들이 많아. 비기가 많아, 얘네. 이 가문이, 연씨 가문이. 이제 그 노하우를 갖다가 나중에 진나라를, 한나라를 세울 때 그걸 써먹은 거야, 그걸. 국가의 노하우. 고구려의 그 재정 쓰는 걸 그대로 한나라에다 그걸 카피했었어. 그게 연왕후 집안이야. 근데 후대는 그걸 여왕후라고 하죠. 연왕후 집안이야. 그 고구려 쪽 사람들. 그럼 고구려에서 쓰던 재정 정책이 있어. 그걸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한나라에다 적용해서 한나라 갖다가 이게 어디야? 제반 위에 올린 거야. 반석 위에 올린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나라에서 무역을 해요. 한나라도 무역권을 갖고 있어. 그걸 해서 세금 징수도 하고, 그거로 해서 어떻게 되냐면 실질적으로 세수를 걷기도 해요. 왜냐, 고구려에서 쓰던 방법. 고구려하고 제나라에서 쓰던 방법이야, 이제. 나중에 제나라가 멸망해. 누구한테? 아, 나한테. <laughs> 내가 광개토잖아. 광개토 대왕한테 제나라가 망해. <laughs> 정복당해. 예전에 다 설명드렸죠? 그래서 나중에 제나라에서 쓰는 그 저기 그 삼각무역고 세법 그 재를 불리는 기술하고 원래 연씨 집안에서 이제 이 결합해서 나중에 그게 있어. 그게 나중에 한나라의 그 재정을 만드는데 그 기반이 돼. 고구려의 그 재정 그 시스템이. 몰랐지? 몰랐을 거야. 뭐 사사에 이런 건 없지? 그럴 거야 뭐. <laughs> 그럼 어떻게 되냐? 이게 끝내자. 이게 명동 큰손들하고 예전 고구려 왕실하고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얘네들도 명동 이쪽도 이렇게 올라가면 다 왕족이야. 왕족이야. 그러니까 왕족들이 이게 자산을 이게 그 국고를 갖다가 불리는 그 작업이 있어. 있어요, 있어. 그게 틀려. 틀려요, 틀려. 많이 있어요. 이게. 끊을까?